이 말씀은 제 인생의 목표예요. 제 인생의 목표를 아주 가장 중요한 거.
아멘.
내가 혹시 내가 내일 죽을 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내일 죽는다고 생각하고 오늘 아주 가장 제일 좋은 말씀을 줘야 되겠다.
음.
이 생각에서 이 아가서 1장을 했습니다.
아멘.
왜 목표가 되느냐?
할렐루야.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나올 것 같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의 귀한 말씀을 하나님 선포할 수 있도록 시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직접 저를 사용하여 주시고 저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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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빨리 재림이 오고 예수님이 오시기를 다 바라고 있어요. 근데 저는 바라지 않아요. 왜요? 지금 오시면은 상급이 적기 때문에 아가서 1장의 이 말씀이 저한테 안 이루어질 수 있다고 느끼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늦게 오세요. 내가 더 잘 이 말씀을 잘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가 된 다음에 상급이 많이가 준비가 된 다음에 오시는 게 좋지, 다 준비가 안 됐다고 제가 느껴지는데 오시면은 제 상급의 그 높이가 틀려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주님이 늦게 늦게 왔으면 좋고 저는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
할렐루야.
제 상급 욕심 때문에 바로 오늘 이 아가서의 말씀을 저는 이루어지기를 원해서
음.
아멘.
아멘.
저 문제 말씀 드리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께서 너 정말 이루어졌다 하면은 얼마나 좋고 땡 잡는 사건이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좀 부족해요. 왜 부족하냐? 이 아가서 1장 말씀이 1장 1절서부터 4절 말씀이 이 결론 부분처럼 되는 거예요. 이걸로 인해서 그 다음에 신부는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부족해도 하나님께서 신부로 택해 주신 그 신부는 끝까지 그렇게 바울로 해서 하나님께서 신부로 만들어 주신다. 어떻게 만들어 주시냐? 1장 1절서부터 4절의 모습을 그 신부의 모습을 착 보여주시기 때문에 이게 결론이라 할 수 있고 이게 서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의 아가라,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다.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그래서 이 솔로몬이 이 신부한테 하는 말도 되고 신부가 솔로몬한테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은 너무 원하고 귀하기 때문에 솔로몬도 이 사랑하는 신부에게 입맞춰 주기를 원하고 이 신부도 솔로몬의 입맞춤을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입맞춤이 어떤 입맞춤이냐 하면은 우리가 이제 인생을 다 살고 하나님 나라 천국 가기 전에 우리 주님께서 이 사랑하는 신부에게 그냥 쓸쓸히 오는 것보다는 내가 너를 맞이하겠다 하면서 숨을 거두기 바로 일보 직전, 네?
아멘.
우리 주님께서 2장 6절에 포즈를 취하시고 그가 왼손으로 내 머리를 폐기하고 오른손으로 나를 안아주셔가지고 내 입에 입맞춰 주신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이 입맞춰 주는 그 입맞춤으로 말미암아 <clears throat> 내가 주님과 함께 천국에서 다 깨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천국에 가려면 혼자 심심할지 모르니까 우리 주님이 직접 오셔가지고 신부에게만 다 하는 거 아니야.
할렐루야. <laughs> 아, 아멘. 아멘.
신부의 자격을 받은 신부에게 우리 주님은 뭐예요? 이 회원 관리를 철저하게 하세요.
음.
회원 관리. <laughs> 그래서 신부가 될 사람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신부들은 주님이 직접 관리하시고 나머지들은 누가 관리해요?
음.
천사들이 관리하고, 그리고 꼭 나머지들은 마귀들이 와서 지옥으로 관리해버리는 거예요.
음. <laughs>
그런데 신부들만을 우리 주님은 뭐예요? 직접 관리하시는 거예요.
음.
어떻게? 천국에서 깨어날 때 주님의 입맞춤으로 깨어나게 되는데, 저는 이것이 저의 인생의 목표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음.
뭐 제 것이니까 믿든지 안 믿든지 상관이 없지만 그러나 그렇게 믿는 걸 여러분들에게도 주고 싶은 거예요.
아멘.
예, 여러분들도 주님의 입맞춤으로 천국에 다 깨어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음. 아멘.
우리 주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드실 때 어떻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흙으로 인간을 만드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어 주시니까 생기가 생명이 되어 사람이 됐지 않습니까?
코에나. 아멘.
이 하나님께서 이 영혼을 어디다 부어줬어요? 코에다 부어줬어요. 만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코에다가 훅 불어준 걸 이제 천국으로 올라갈 때는 어떻게 돼요? 이 영혼을 예수님의 입으로 쫙 받아서 천국으로 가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인생이, 생명이, 우리의 영혼이 천국에 가야 돼요. 천국에 가는데 스데반은 어땠어요? 돌 맞아서 죽으니까 우리 주님이 어떻게 했어요? 벌떡 일어났어요. 왜 일어났습니까? 스데반이 예수님을 볼 때에는 살아있었어요. 그때는 살아있을 때 죽기 일보 직전에 예수님이 일어나서 뭐예요? 입 맞춰 주시려고 준비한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경에 그거 없지만 우리가 유추할 수 있어요. 유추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스데반 같으면은 하나님의 신부의 자격이 분명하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직접 오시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것은 뭐 이렇게 설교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 사랑하는 신부에게 해주는데 그 신부의 조건이 뭐냐? 어떤 사람이냐? 신부의 조건이 보니까는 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은, 포도주는 즐거움을 주는 거거든요. 우리 주님께 즐거움을 주는 사람, 이 사람이 주님의 신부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뭘 주기를 원해요? 즐거움 주기를 원해요. 즐거움으로 쌓아주기를 원해요.
아멘.
우리 주님의 인생은 즐거움이고 우리 주님은 우리들에게 인생은 즐거움을 주기를 원하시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즐겁지 못한 것이 있으면 되도록이면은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게 만들고, 즐겁지 못한 일은 다 우리 속에서 다 제거될 수 있도록 늘 기도하고, 그래서 우리 속에는 뭐만 남을 수 있도록 즐거움만 나올 수 있도록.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 공부할 때는 너무 힘들잖아요. 모든 환경도 안 되고 돈도 많이 있다가 갑자기 없어질지도 모르고. 왜? 주님과의 즐거움을 찾으라고 그런 거예요. 세상 즐거움을 다 내려놓고 주님만을 사랑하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 있으면 즐거움이 있다는 거.
아멘.
주님만이 있으면은 나는 다 만족하라는 거. 이것을 공부시키는 거예요.
음.
이것을 공부를 시키니까 어렵더라도 꿋꿋하게 정정당당하게 낼 돈을 똑똑하니 내고 받을 돈을 똑똑하니 받고 돈도 주고받고 하는 것도 깨끗하게. 그래서 즐거움을 갖기를 인생 속에 갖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사랑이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주님께 드리는 사랑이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사랑을 해야 되겠다는 내 마음을 뭐예요? 체면을 걸어야 돼요. 체면을 걸어서 다른 어떤 것도 체면 걸지 않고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사랑하면 최고 좋죠. 왜? 안 되니까 체면을 걸더라도 주님 사랑하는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께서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시는데 언제 입맞춰 주신다고요? 우리가 사망 일보 직전에 우리 주님께서 천국을 다 준비해 주시고 나에게 입을 맞춰줘서 내 영혼을 주님의 입으로 통해 가지고 천국에서 다 깨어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축복이에요.
아멘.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은 다른 어떤 것도 양보할 수 있고 다른 어떤 것도 시기 질투 짜증 이런 것이 없어지는 거예요. 왜요? 주님의 입맞춤을 기대하는 신부의 모습인데 내가 뭐 조금 인간 세상 속에 살아있는 이거 조그만 이런 것도 다 양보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내 이름이 쏟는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그러니까 주님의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주님의 이름이 쏟는 향기름 같으므로 신부들이 처녀들이 주님을 사랑하는구나. 주님과 같이 있으면은 주님 그 몸 자체가 향기로워요. 주님의 이름이 향기로워요.
아멘.
주님의 몸은 무엇이죠? 말씀이죠. 말씀을 읽으면은 그냥 잠이 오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푹 자야 돼. 그냥. 보면은 잠이 오면 푹 자야 돼. 푹 자. 그리고 일어나면 또 어떻게 돼요? 또 말씀을 읽어야 돼. 우리 말씀을 우리가 양보하면 안 돼. 또 잠이 오면 또 자. 그리고 또 일어나서 뭘 해야 돼요? 주님의 향기를 맡아야 돼. 언제까지? 주님의 향기가 날 때까지. 졸음이 오지 않고 주님의 향기가 날 때까지, 응? 말씀을 그냥 먹어야 돼요. 왜? 주님의 말씀이 향기로우니까. 주의 몸이 향기로우니까. 주님 자체가 향기로워. 왜? 사랑하는 사람은 다 예쁘고 향기로워. 응. 응가하는 자기 아들 보면은, 응? 꼬마들 보면 예쁘잖아요. 응가하는 것도 예뻐. 야, 이거 잘 나왔구나. 뭐가 응가하는 것이 누가 보면 예쁘겠어요. 그러나 자기가 사랑하는 그 대상을 보면은 다 모든 것이 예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차면은 향기가 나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제가 성경을 한 30번 읽으니까 이 신약과 구약에 짝이 착착 나오더라고요. 짝이 딱 보면 짝이 그냥 탁 보여 이렇게.
음,
70번을 읽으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외라는 그 물줄기가 쫙 나오는 거예요. 야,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구나. 그 경외를 그때 처음으로 느꼈어.
음,
<laughs> 그래서 그 경외. 근데 그게 또 뭘로 한마디로 되냐면은 <clears throat> 시편 2편의 11절 12절 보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섬긴다. 잘 예배를 드려야 되겠구나.
아멘.
주님에 대해서 떤다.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겠구나. 그냥 주님이 사랑한다고 그냥 천방지축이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는 것도 마음속에 떨림이 있어서 사랑해야 되겠구나.
아멘.
그리고 주님을 향해서 내가 기뻐해야 되겠구나. 주님께 입맞추라. 네 가지는. 네 번째는 주의 말씀으로 먹어라. 입맞춰 먹어라. 이게 이제 딱 그 다윗이 이 경외를 한마디로 딱 결정을 시켜주는데, 역대상 16장에 보면은 이 법궤를 가지고 이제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때 춤을 추면서 법궤를 가져가는데 이 다윗이 이 법궤를 가지고 가는 이 시를 노래를 적었는데 노래를 이제 부르는지 않아요. 요즘 뭐 한국의 그 립스틱처럼 누구 할머니는 뭐 어쩌고 뭐 사랑하고 막 이런 노래 있잖아요. 립싱크로 노래 부른 것처럼 자기 노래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 자기의 이 다윗이 그냥 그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딱 이렇게 하면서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뭐냐? 이 네 가지 것을 딱 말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고 떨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응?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뭐 자기가 그 정리도 하지도 않겠죠. 나중에 시에서 나오는데 그것하고 딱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성경을 막 읽다 보니까 막 이게 막 다 보이는 거예요. 그게 딱 연결이 되더라고. 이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이런 모습 속에서 갖춰져 있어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으로부터 뭐가 나와요? 향기가 나오는 거예요. 향기가 나와. 향기가 나올 때까지 우리 주님을 사랑해라. 주님만 입으로 사랑한다 사랑한다 안 하는 것보다 100번 나아요. 주님을 사랑해야 하는 그 마음을 내가 갖춰야 되겠다고 하는 건 좋지만 말씀을 통해서 이 향기가 나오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주님 자체 말씀이 향기롭고 주님의 뭐가요? 향기로워요? 이름이 뭐라고 말했어요? 쏟는 향기름 같은. 그래서 우리에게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그 무기는 바로 뭐냐면은 예수 이름이에요. 예수 이름. 예수 이름이 얼마나 능력인지 몰라요. 내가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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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하는데 아니 목사님은 똑같은 예수님을 오늘 또 말하고 내일 또 말하고 주일날도 말하고 아니 질리지도 않나. 그런데 바로 그거 뭐예요? 예수님의 능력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수의 이름이 나오는 것이 바로 능력이고 예수님의 이름이 나오는 것이 바로 주님을 사랑하는 거고 예수님의 이름이 나오는 것이 바로 뭐죠?
아멘.
그의 주님의 향기가 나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 아멘. 아멘.
그래서 설교 시간에 예수님 이름도 안 나오고 그냥 멋진 얘기만 많이 하고 비슷하게 관해서만 얘기만 하면은 그것이 조금 예수 이름 그 자체가 능력이 있고 예수 이름 그 자체가 힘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라는 이름을 꼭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아멘.
그래서 예수님 이름에는 쏟는 향기를 갖고, 그래서 우리에게는 가장 세 가지의 능력을 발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걸 줬는데, 첫째는 예수 이름이요, 두 번째는 예수의 피요, 세 번째는 성령의 불이요. 이게 그걸로 풀어나가야 돼요. 우리는 뭐든지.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향기로운 예수의 이름이 향기로운 향기름 같으므로 신부들이 처녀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는구나. 이게 지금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을 갖춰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죽으면은 시커먼 모자를 쓰고 이렇게 영화에 보면은 칼을 쫙 품은 사람처럼 망토를 딱 입은 이 귀신이 쫙 나타나가지고 저승사자로 데려가는 거예요. 데려가려고 따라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만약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 예수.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합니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할렐루야.
아멘.
이거 언제
할렐루야.
할렐루야.
부르는 거예요? 유치원 때 부르는 거예요. 유치원 때 부르나 내가 죽기 전에 부르나 예수 이름은 뭐가 있다고요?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저승사자를 다 쫓아낼 수 있는 거예요. 상관없이.
아멘.
예수 이름은 승리가 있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누가 우리 앞에 서리요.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승리를 얻었네.
아멘.
아멘.
너무 누가 보면 유치하지. 나이 많이 먹은 머리가 희한 사람이 무슨 유치원 노래를 부르냐고. 그런데 뭐 때문에? 예수 이름 때문에 우리는 승리하고 저승사자를 단칼에 그냥 불어내버릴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저승사자가 그럴 거예요. 야, 너 일주일이 며칠이냐? 7일이다. 너 그러면 교회 한번 나가가지고 주일날 나가는데 6일 동안은 나랑 같이 살았지 않느냐? 그럼 너는 누구 사람이냐? 저승사자 사람이지 않느냐? 나한테 가자. 그런데 우리는 뭐라게요? 그래, 내가 6일 동안 갔더라도 나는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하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수 이름이요. 그게 우리는 뭐예요? 우리가 목사가 되고 우리가 전도사가 되고 주의 일을 하려고 그랬으면 7일이 있으면은 며칠 동안 4일 이상은, 반 이상은 주님을 생각하고 살아야지. 주일날만 생각하면 되겠어요. 조금 신앙 좋은 사람은 이틀 <laughs> 또 3일 그러는데 그것도 똑똑하게 안 하고 그냥 이래저래 시간 다 보내고 주님만은 생각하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24시간 7일을 주님으로 꽉 사랑으로 들어가야 신부가 된다는 사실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이 좋아서 주님께 향냄새가 나야지.
아멘.
그냥 세상의 돈, 세상의 즐거움, 세상 그걸로 같이 하면은 누가요? 악한 원수는 우리를 유인하고 우리를 그쪽으로 끌고 가기 때문에 우리는 정신 차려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신부의 사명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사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이제 저승사자가 물러가면 누가 와요?
천사.
천승군 천사가 쫙 가가지고 준비해가지고 그래가지고 혼자 가지 않고 천국을 함께 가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예수님은 관리를 해요. 신부 관리는 누가 하신다고?
예수님.
예수님이 직접 내려오셔가지고 2장 6절 말씀처럼 왼손으로 내 머리를 그리고 오른손으로 나를 안아주셔가지고 우리 주님께서 다 입맞춤으로, 그래서 사랑하는 그 신부를, 사랑하는 신부를 왕이 나를 침궁으로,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이 침궁이 예수님의 침실 같은데, 침실. 침실. 근데 침실이 뭐냐? 여기서 보면 지성소 법궤예요. 지성소 법궤가 가장 1등석이야. VIP 룸이에요. 거기. VIP인데 거기는 누구만 들어가느냐? 신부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누구?
예수님.
순교하는 사람. 순교하는 사람 방이 VIP 룸이에요. 그걸로 끌어가셔서, 우리의 영을 끌어가셔서 거기에서 기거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가 얼마나 크겠어요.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주님의 가장 좋은 주님의 방으로, 침궁으로, 주님의 그 자기 방으로, 신부니까, 사랑하는 신부니까 그걸로 데려가신다는 것입니다. 그걸로 다 천국에 들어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떤 사람 목사는 닭장 같은 데가 있더래.
아멘.
거기는 자기 방이 없고 자기 집이 없고 그냥 몇천 명, 몇만 명이 그냥 한꺼번에 그냥 확 집어넣어버리는 거야. 닭장 같은 데. 근데 그런 데도 없는 데도 사람도 있대. 홈레스 같은 데도 있대. 어떤 사람 집이 조그만한데 발이 나오고 머리가 나오고 그래도 자기 이름 이게 딱 그 명함이 있더래. 이게. 그것만 있어도 좋더래. 그래서 가장 키포인트는 뭐냐 물어보니까 10의 1조래. 10의 1조. 다른 감사헌금 못 내더라도 10의 1조는 내야 돼. 왜? 내 집이 그 잘 보관되니까. 그래서 뭐 예배 잘 드리고 봉사 잘하고 여러 가지 뭐 여러 가지 그거 있지만 8가지가 있지만 좌우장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10의 1조다. 그래서 저는 10의 1조를 웬만하면 10의 1조로 막 하는 거예요. 왜? 10의 1조를 채워놓고 그 다음에 무슨 감사헌금 하든지 무슨 헌금 하든지 해야지, 감사헌금만 션 열심히 하고 10의 1조는 안 하면은 잘못하면 내 집이 적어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것을 이 전라남도 <clears throat> 나주 세지면에 있는 성자산 기도원에 들어간 그 전도사님이 그 최양자 원장이 기도해 주면 천국으로 막 들어가는 거예요. 그 사람들 많이 들어갔는데 천국에 들어가니까는 그런 사건이 나와가지고 그 사람이 다니엘 21일 기도했지 않습니까? 거기 스피커로 나오는데 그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알았죠. 그러니까 그건 상당히 좀 믿을 만한 소식이다. 이것을 제가 말씀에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친구로 이끌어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이 예수님은 신랑은 신부를 인도하라.
우리가 신부들이 예수님을 따라 달려가리니 신부들이 예수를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예수님의 사랑이 포도주에서 진합니다. 처녀 신부들이 예수님을 사랑함이 마땅합니다. 시간이 너무 지났으므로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입맞춤을 사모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사모하고 예수님의 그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즐거운 맛으로 우리 속에서 날마다 시간을 쌓아야 돼요. 지금도 안 하는데 갑자기 한 번에 안 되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으로 우리가 뭐예요? 포도주 같이 묻혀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주님의 사랑을 받는 신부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하신 이 신학교를 만들어 주시고 우리 권총장님, 이사장님 죽도록 충성하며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열심을 다하여 하나님 충성을 다하여 충성 봉사하오니 하나님 모든 것을 살펴주시고 풍성하게 하나님 이 학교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